경기 시작했습니다. 한시 진영 Cancho 아이디 쓰고 있는 이남주 선수예요. 새로 오신 분 같고요. 이쪽은 Mocha 아이디 쓰고 있는 황진영 선수입니다. 맵 폴리포이드고요. 열한 시 진영 Mocha 황진영 선수. 자, 이쪽은 게이트 지었고요. <clears throat> 자, 가스가 올라갈, 그렇죠. 가스 올라갔고, 자, 이쪽은 팩더블. 자, 무난하게 시작합니다. 십일 십이. 자, 양 선수 무난하게 시작하는 모습이고, 자, 이러면서, 어, 그러네요. 어휴, 진짜 에이피엠이 무슨, 에이피엠 뭐야, 이거. 자, 이러면서, 사이버 올라가고, pylon. 자, 일단 테란이 원서치기 때문에 굉장히 기본서, 아, 원서치인 거 보자마자 바로 틀었죠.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투서플 짓고, 가스 빼면서 더블 준비하는 모습이고, 자, 팩 올라갑니다. 팩, 팩이 조금 느리긴 하네요. 자, 이러면서 이쪽은 파업을 돌리네요. 파업을 돌리고 있고요. 자, 무난하게 가는 것 같아요. 일단은 무난하게 갑니다. 이거 이십삼 렙 같고, 여기는. 자, 이쪽은 이십삼 렙이고, 여기는 그냥 팩더블. 진짜 무난해요. 어, 근데 가스를 아예 안 캐네요. 예. 이거는 가스를 아예 안 캐고 그냥 최대한 빨리 그냥 command 받겠다는 마인드죠, 이거는. 그렇죠. 이건 최대한 빨리, 예, command를 받고 가스 세 개를 동시에 캐겠다. 예, 요 마인드인 것 같고요. 예, 이거는 각, 예, 이런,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죠. 테란분들 중에. 저희 맵에서 실제로 봤고. 자, 이러면서, 자, 벙커는 박아야죠, 그래도. 어, 근데 네 개 원래 이렇게 느려? 아, 아, 아니, 잠깐만. 어, 잠깐만, 네 개 좀, 삼드라 더블이냐? 설마? 아, 이십삼 렙 맞지? 어, 어, 깜짝이야. 내리 약간 느린 것 같아가지고. 자, 이러면서 vulture 하나 빠져나왔고요.
이러면서 입구 막아놓고 로버. 자, 무난하게 갑니다. 예, 무난하게 가고 있고. 진짜 무난하죠. 예. 자, 이러면서 자, 어, 애드온 돌아가고 있고요. 자, 드라 배치 좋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러면서 앞마당 바로, 어, 에스씨브이 바로 나가는 거 좋습니다. 추적화 좋고요. 자, 이러면서 이쪽도 그렇죠. probe 나가주면서 좋습니다. 둘 다 잘하고 있어요. 기본기 탄탄한데요. 예. 자, 둘 다 기본기 탄탄하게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아주 무난하게. 자, 이러면서 barrack 띄우고 투팩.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mine 심어주면서, 예. 아, 투벌까지 찍었네요. 아, 원벌이 아니라 투벌입니다. 투벌. 예. 자, 투벌까지 찍어주면서 mine 꼼꼼히 받겠다는 마인드고. 자, 여기는 이제 아마 육 드라에서 육 드라나 팔 드라쯤 됐을 때 트리플을 먹을 것 같고요. 자, 이러면서 이쪽은 투에도까지 달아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거 mine 다 쓰고 죽어야 돼요. 그렇죠. 죽더라도 mine은 다 쓰고 죽어야 됩니다. 자, 이러면서 옵저버 나왔고요. 자, 이러면 넥 먹을 준비를 하겠죠. 아마 이거, 이거 mine 한번 밀어내고. 그러고 이쪽은 투팩. 자, 무난하게 가고 있어요. 엠베까지 지었고요. 근데 아카가 안 보이네. 아, 뭐야. armory가 안 보이네요. 아, 이거 armory 지었다가 이거 취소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armory. Armory 좀 큰데요, 이건. 아, 이거, 이거 armory 지으려는 위치였던 것 같은데 armory가 안 지어진 것 같습니다. 이거 느낌이. 자, 이러면서 자, 서치합니다. 서치하고 있고. 아, 이거 armory가 너무 느린데요? 자, 이러면서 삼 넥. 자, 무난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굉장히 무난무난하게 잘 굴러요. 아까 armory 이제졌어요. armory 이제졌고. 예, 진짜 무난하게 잘, 잘, 잘하는데? 예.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테란이 아마 이거 아머리 지으라고 했는데 아마 자원이 없어서 없으면서 취소된 것 같아요. 이거는 딱 봐도 아머리 지은, 지은 자리였는데. 자, 이러면서 여기 사 게이트. 자, 포지가 조금 빨랐네요. 근데 아돈, 보통 아드들이랑 포지가 보통 세트로 들어가는데 포지가 살짝 빨랐고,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고 아직 투팩이라는 거 봤기 때문에 토스도 그냥 사 게이트에서 조금씩 찍어주면서 뭐 사 넥을 박을지 뽕을 칠지 이제 그건 봐야 돼요. 일단 여기도 근데 아돈이 조금 느리네요. 여기도. 자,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일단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고, 근데 이런 사이즈면 사실 어 테란 입장에서 나쁠 게 없거든요, 솔직히. 예, 이런 사이즈면 테란이 괜찮다는 마인드라서 요즘은. 자, 이러면 사 팩까지 올라갑니다. 자, 오 팩까지 봤죠? 이러면 게이트 늘려야죠. 이제 토스는 다 봤죠? 자, 게이트 올려야죠. 자, 이러면서 일단 게이트는 늘려야 돼요. 그렇죠. 게이트 늘려야죠. 그렇죠. 오 팩이기 때문에 최소 팔, 팔 게이트까지 늘려줘야 됩니다. 야, 이거 이경민 심시티. 여기 근데 게이트 들어가니? 안 들어가네요. 예, 이거 잘못 지었죠. 한 칸 옆에다 지었어야 되는데. 자, 게이트 늘려주면서 아마 오 팩인 거, 자, 육 팩. 자, 이거 육 팩 뽕이죠. 이거 공일업 육 팩 뽕 같아요, 이러면. 자, 근데 여기도 테크가 안 올라가고 있긴 한데 공일업 엄청 빨라요. 토스 공일업. 토스 공일업이 테란보다 빨라요. 이런 마법 같은 상황. 자, 이러면은 테란 스캔을 뿌리고 게이트가 늘어난 거 봤으면은 이제 누워야 되는 상황인 거고. 자, 이제 토스도 뭐 늘려야죠, 일단. 테크라도 좀 지어야 되는데 테크가 아직 안 올라가고 있긴 합니다. 지드라 뽕 같기도 하고요. 이거 그냥 그냥 삼 렙 지드라 뽕 같기도 하고요. 근데 지드라 뽕이면 셔틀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너무. 그렇죠. 이거 지드라 뽕 같거든요, 아무리 봐도. 예, 이거 테크 안 올라가죠. 이러면 셔틀 찍어야죠. 이거 one 셔틀 찍고 그냥 질러 떨구기 하면서 밀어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좀 많은데?
자, 스캔. 자, 일단 tech는 올라가면 tech가 올라가긴 하는데 좀 많이 느려요, tech가. tech가 많이 느리고 토스는 지금 넥 먹을 생각이 없어요. 지금 사넥 먹을 생각 없고. 이거 나, 이거 나오나요, 설마? 이거 나오면 진짜 최악의 판단인데요. 아, 나오네요. 그냥 먹힙니다. 그냥. 예. 자, 근데 반응? 어, 어, 셔틀 나왔네요. 셔틀 나왔네요. 셔틀 나왔네요. 예. 그냥 먹혀요. 그냥, 그냥. 어택 땅 박으면 그냥 먹힙니다, 진짜. 가야죠. 예. 자, 갑니다. 어우, 야, 야, 잠깐만. 후대막 터졌네, 잠깐만. 어? 아, 근데 질러, 아, 질러 떨구기. 질러 떨구기. 아, 근데 좀 잘, 토스가 살짝 잘못 싸웠어요. 토스가 잘못 싸웠어요. 토스가 잘못 싸웠어요. 자, 근데 아직 게이트 많고, 좀 봐야 돼요. 아직 좀 봐야 돼요. 셔틀 살았나요? 아, 셔틀 여기 도망가고 있네. 자. 어우! 아, 이게 밀리나요, 이거? 자, barrack은 이제 다 깨졌고요. 아, 이거 그냥, 아, 끝났는데, 게임? 아, 벌써 mine까지. 탱크 아홉 마리, 여덟 마리. 게임 끝났는데요? 야, 시원시원하게 밉니다. 어, 템카이가 두, 템카이가 두 개라는 마법 같은 상황. 이런 마법을 봤나. 아, 이제는 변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러고 이제 그냥, 그러니까 테란 그냥 에스씨브이 찍으면서 command 박으면 됩니다. 예. 테란 공일업. 예, starport 짓고 command 박고 그냥 mine만 심어주고 빠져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게임 끝내도 되고요. 양 선수 잘했는데, 아, 이게 싸움을 잘못했어요. 너무, 너무 어택땅 때렸어요. 예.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병력이었는데 좀 아쉽네요. 예. 그 병력, 야, 병력이랑 인구수로 봤을 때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사이즈였는데 예, 너무 그 그냥 그 자리도 안 잡고 그냥 어택땅을 박아버려가지고. 와우! 이 나오네요.